그때 마가 뛰어 올라가면 사 뺄 때 마장의 차를 잡겠소 이거예요. 자, 귀마대 귀마장기 일단 졸 쓸어서 차길 확보. 진출 아니요. 이것은 최국수 포진? 아, 면상장기 같아요. 후수 면상은 굉장히 좋지 않아요. 면상장기 이렇게 둘 거면은 마가 나왔어야죠. 이게 뭐야, 한수 지금 한에선 낭비가 된 겁니다. 그렇죠? 한수 낭비가 됐단 말이에요. 귀마까지 진출. 좌측에서 한 수가 낭비됐으니까 좌, 좌측, 이 좌진을 한번 두들겨 볼 수도 있는데, 아, 그냥 견마 이렇게 차면 뭐, 음, 둘 수 있습니다. 자, 학익진 갈게요. 천천히 상까지 진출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학익진 포진과 양사등 포진은 콜라보예요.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자, 몽땅 진출. 세 번째 줄 와서 좀 변칙적으로 두들겨 볼 수도 있긴 있는, 아, 진짜 그러네. 그렇다면 슬로우. 병을 당긴다면 차가 말을 지켜주고. 음, 그건 또 아니네요. 아, 변칙장기시구나. 좋아. 수비. 슬로우. 여기 묶여있는 우변 병을요, 음, 풀어줄까? 음, 일단 보류. 아, 풀어줄까? 좋아, 여기 풀어줄게요. 묶여있는 거 풀어줄게요. 좌측에서 대처하면서 좌진 두들기겠습니다. 야, 강공이신. 야, 잡으면 이거 치미로 올린다는 뜻이네. 와, 그러네. 일리가 있네요. 민다란 뜻이네. 좋아, 나도 강공. 빠꾸 없다, 이번판. 빠꾸 없어. 여기? 드세요. 풀을 달라고 하면은 가둬버리나요? 자, 드세요. 역전했죠? 조작구. 점오 리드. 일단 세 번째 줄 넘어가야지만 막아 나갔을 때 이 포이탈이 안 돼요. 외통수니까. 그렇죠. 저는 이거 주고 가는 수 생각할 거예요. 어떻게 주고 가느냐. 만약에 포가조를 치면 포가 상을 때립니다. 차가 포를 잡으면 그때 상장을 칩니다. 포가 이탈했으니까. 그럼 차가 두 칸 올라와서 막아야 되는데, 아, 그렇게 막는 수가 있네. 차가 삼선 붙으면 같이 넘어와서 음, 걸겠다라는 거네. 자, 그렇다면요. 자, 보세요. 어떤 수가 있느냐면요. 이렇게 할게요. 자, 마가 진출합니다. 이렇게 진출하면요. 포가조를 때립니다. 당연히 때리겠죠. 아, 때린다라는 가정을 해볼게요. 상대가 넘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제가 이걸 살리지 않고 수비하지 않고 공격 수읽기가 된다라고 판단하니까 얘를 죽이고 가는 거예요. 마가 나갔을 때 포가조를 때리면 얘 상장을 때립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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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가상을 때립니다. 그러면은 아마도 이게 당연히 차가포를 잡지 않겠습니까? 안 잡으면 손해니까. 그때 상장을 칩니다. 그럼 차가 두 칸 올라와서 하나밖에 없죠. 그때 차가 삼선을 같이 붙어서 차를 잡죠 가면은 절대적으로 포가 돌아가서 차대를 해줘야 돼요. 이때 이때 대차를 하는 게 아니고 나간 중앙마가 이렇게 진출해서 다음 수에 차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을 때 마장의 외통수 노리겠다라는 거니까 그때는 한 살을 왼쪽으로 뺄 수밖에 없어 보이거든요. 제 생각엔요. 마장 외통수가 나오니까. 그때 마가 중앙으로 이렇게 장을 치면서 차가 차를 꽁으로 잡을게요. 자, 보세요. 이거 이해 안 되시면 아니야, 이렇게 진행될 것 같으니까 보여드릴 놓아보기로 안 할게요. 자, 보세요. 잡아야지. 자, 잡아야지. 잡아, 잡아줘. 그렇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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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강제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때립니다. 그러면 누가 안 잡겠어. 잡아야지. 그렇죠? 여기까지 생각하실 거야. 상장 치면 하나밖에 없고 붙어주면은 하나밖에 없고 그때 마가 뛰어 올라가면 사 뺄 때 마장의 차를 잡겠소 이거예요. 어? 어, 어, 어가 아니지. 지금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 다음 수에 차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을 때 마장의 외통수니까, 응? 외통수니까 포를 넣으면 바닥장의 외통이니까 사를 뺄 수밖에 없거든요. 일 번, 이 번. 숨도 안 쉬고 마장 치면서 다리 두 개 만들고 차가 차를 잡겠다. 이거 이해되시죠? 아까 수읽기 할 때 제가 수읽기 해드릴 때 이 그림 같이 그리셨으면은 여러분들 다 구단 가실 수 있습니다. 차가 상을 잡으면 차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으면 마장의 외통수죠. 야, 기가 막힌 형태다 진짜. 포가 차도 못 잡고 차가 차도 못 잡고 음, 그림의 떡이죠. 음, 좋아. 한 번 더요. 이번에 원앙마 한 번 더 볼까요? 자, 후수 원앙으로 응수해 볼게요.
진출. 자, 면상장기가 아니었죠, 전판에. 차기를 확보해주고. 아, 농포전. 좋아. 농포전 한번 갈까? 농포전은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런 걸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알고 가시면 좋죠. 씌우면 나와서 묶이겠지? 묶일 수밖에 없죠. 그럼 이제 무난하게 마진출. 묶어놨으니까 뭐 급할 게 없죠. 음? 음, 같이 동포전 하겠다. 일단 열어주고 원앙마 형태 갖춰주고 하프로 간다는 이분 완전 변칙장기의 대가시네. 보니까 변칙장기를 잘 두시는 분이군요. 자, 급할 게 없어요. 그냥 궁 내리고 서닫고 안궁. 후수니까 일 점 오 점 많으니까 원앙마장기니까 한 사십 수까지는 아주 슬로우하게 가면은 형태가 그때부터 너무 좋죠. 일단은 묶인 상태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상대가 갑갑하죠. 자, 포가 넘었으니까 밀어주고 원앙마의 장점 양병이 올라갈게요. 사 띄우고 슬로우. 자, 밀면 졸 밀어서 포를 쫓으면서 상위병을 걸 겁니다. 앞병할 수는 없고 차기를 확보해야죠. 묘수요? 이게 묘수가 나올 그림은 아니고 음, 그냥 흘러갈 그림이에요. 졸 한번 걸어주고 지금 상위 병을 치겠다라는 거니까 같이 반발하는 수 걸어준 거예요. 응? 이거 먹지? 뭐죠? 음, 주면 먹습니다. 여기 말을 못 때리죠. 마 있으니까. 갈 데 없으니까 냅둬. 궁성 라인 잡아주고. 자, 묶여있는 걸 지금 풀어줄게요. 이건 애누리가 없잖아. 근데 이게 반복수, 반복수 한다는 것 같은데? 다시 내려갈 것 같아요. 맥스로 키우면 살짝 음질 있을 거예요. 이거 반복수 일단 해줘야 돼. 또 오면 그땐 제가 한 박자 그냥 빠지면서 음, 빠지면서 둘게요. 예, 졸 때릴 수 있으니까. 야, 이거 치시네. <clears throat> 이건 뭐 안 잡을 수 없고. 아유, 감사합니다. 자, 밀었으니까 안 피할 수 없죠. 어, 때릴까 그냥? 때려? 아, 때려버릴까? 아니야 아니야. 좀 아깝죠, 때리기는. 안 넘을 수 없고. 이렇게 상이 올라오면은 죽습니다. 상은 죽어요. 근데 상 죽, 잡으면 저도 같이 상 잡죠. 그럼 결국 마포대란 말이죠. 마포대.
같이 걸어주고. 물론 상이 진출해서 이 상위상을 지킬 수도 있긴 있는데요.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할게요. 그냥 여기 해소를 하겠습니다. 차길 확보 일단. 이건 잡죠. 왜냐하면 잡으면서 다음 수에 차가 올라서면 이게 일단 도는 게 아주 좋거든요. 돌고 나서 나중에 상이 진출해서 차를 선수로 걸고 포가 중앙으로 와서 이 궁이 가운데 들어오는 수 약간 방비할 수 있는, 아, 상이 나가면, 아, 차를 거는 게 아니죠. 아직은 졸이 막혔으니까. 자, 보세요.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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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이 나갑니다. 지금 상대방분 좀 실수하신 거 아닌가요? 왠지 느낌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왠지 왠지 이렇게 올 것 같아. 안 돼요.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차가 맞아보면 포가 차 잡으면 외통수예요. 그럼 마가 지금 견마로 빠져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이렇게 빠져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이거 봐, 이거 봐. 느낌이 이렇다니까. 자, 공짜입니다. 공짜. 외통수 한번 걸어주고, 그럼 차가 뭐 내려가든 뭐 어떻게든 하겠죠. 궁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때 가운데 넘어서 일단 선장군 치고. 자, 하포하면서 일단 차장을 제재하고 졸타를 노려주고, 차 걸렸으니까 깔끔하게 이런 건 뭐 에너지가 없어요. 이기고 있으니까 그냥 가횡 부려줍니다. 잡고 잡고 졸 여전히 걸려있죠? 졸을 가운데로 당기거나 차가 올라와서 지켜줘야 된다라는 뜻. 졸을 피하면 상이 떠, 뜹니다. 떠버려요. 이렇게 떠서 어떤 수를 두냐면은 이게 바닥을 가서 귀마의 이탈을 종용하거든요. 형태가 점점 산으로 간다, 이런 뜻. 음? 그렇게요? 일단은 일단은 포가사를 치겠수 한번 걸어주고 삼선 한번 붙어주고, 다음 수에 포가사를 치면 사가포를 잡을 때 차가 말을 잡고 돌진, 차가 차를 잡을 때 포가차를 잡으면서 뭔가 먹어도 더 먹으면서 기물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뜻. 자, 넘겼다라는 것은 포가사를 칠 때 사가포를 잡으면 포는 말을 때릴 수 있는데요. 차가 말을 못 때리죠. 포가 말을 때리면 그냥 묶일 확률도 꽤 높죠. 양포 주고 사마 잡았으니까 좀 기분이 안 좋죠. 그렇죠? 음, 기분이 안 좋죠? 그럼 어떡하죠? 이분이 중후반전에 잘 막으시네요. 보니까. 좋아요. 일단 눌러주고.
어? 안 된다. <laughs> 안 되는구나. 아, 이게 상이 들어갔어야 됐는데 뭐 한 거야? 아, 지금 좀 뭐 한 거야? 아니, 상이 들어갔어야지, 상이. <laughs> 이렇게 들어갔어야죠. 포가 넘어왔을 때 지금 잘못 갔죠? 음, 이걸 자, 보세요. 때릴게요, 이거는. 이건 그냥 포사대를 하면서 사 점을 손해를 보지만요. 이게 사각포를 안 잡을 수 없잖아. 근데 사각포를 잡으면 이제 차를 지켜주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상이 내려가면 상마대가 보장성이에요. 그럼 결국은 마포대가 된 거죠. 마포대. 상위마를 치면은 상포를 주고 마사를 잡았으니까 상사 똑같고 마포대가 된 겁니다. 그럼 thank you죠. 때려. 포가 상... 아이, 뭐야 이건. 이건 그냥 기물 정리하겠습니다. 돌아와주고 뭐 애들이 없죠. 전투죠, 전투. 잡고. 자, 보세요. 나가면은 잽싸게 양빵 걸겠지. 이 포 줄게요. 조를 잡고 가겠습니다. 마장에 포가 죽으니까 응수가 나와줘야죠. 장군. 옆으로 가면 마장에 상이 죽으니까 올라올 수밖에 없죠. 상 한번 걸어주고. 뭐 긴 상 정도 뜨지 않을까요? 뒤로 빠졌나요? 아, 이거 좀 기권 안 하시네. 상이 나와서 포가조를 지키나요? 그거 아니야? 피곤하네. 아, 이거 마졸대 해도 이기는데 <laughs> 마졸대가 어렵네. 좋아. 포졸 양빵. 네, 넘어가겠습니다. 빅장.